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매일매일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며 아버지 앞에 엎드릴 수 있음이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말씀해 주시고 또 말씀으로 우리 영과 혼과 육을 다스려 주셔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엎드려 간절히 구하는 저희들의 눈물과 또 간절한 소리를 기억하시사 하나님의 큰 은혜를 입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누가복음 구 장, 십구 장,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로 사십사 절까지 합독하겠습니다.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날이 이를지라 네 원수들이 토둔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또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을 땅에 메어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가 보살핌 받는 날을 알지 못함을 인함이니라. 아멘. 자, 오늘부터 칠 회에 걸쳐서 그 예수님의 고난에 맞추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해마다 고난 절기에는 예수님의 고난에 대한 말씀이 반복될 수 없지만, 반복될 수밖에 없지만, 반복되는 말씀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마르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사랑하는 주님의 십자가 사랑에 대한 이 말씀은 듣고 또 들어도 또 감사하고 또 찬양할 수밖에 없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절대 사랑과 절대 은혜에 대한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말씀은 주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백성들이 종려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외치며 환영합니다. 그런데 예루살렘 성에 가까이 오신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시면서 갑자기 우시는 것입니다. 사십일 절에 우신다 하는 이 단어는 헬라어로 그냥 흐느껴 울다, 통곡하며 울다, 이런 매우 강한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이 눈물은 나인성 과부가 아들이 죽었을 때에 그 아들의 상여를 붙들고 울던 그 눈물과 동일한 단어로 쓰여졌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지금 이 눈물이, 예수님의 슬픔이 아주 굉장한 비탄에 젖어서 울고 계시는 것이죠. 그날 왜 예수님, 예수님은 이렇게 흐느끼 우시는가? 우리가 예수님의 눈물, 예수님의 통곡을 보면서 깨달아야 할 진실은 무엇일까요? 첫째, 예수님께서는 진정한 평화를 모르는 예루살렘 백성들의 이 무지와 어두움 때문에 울고 계십니다.
여러분, 예루살렘이란 단어 이름을 번역하면 평화의 도시입니다. 사실 예수님이 우시던 그때의 예루살렘 성은 외적으로 보면 당대 최고의 종교적 신분을 가진 사람들과 당시 최고의 그 경제적인 그 부를 가진 사람들, 또 최고의 지성인들이 모여 사는 그런 최고의 엘리트 도시였어요. 그 예루살렘 성에 사는 사람들은 자기들의 지성과 자기들의 경제력과 자기들의 종교적 열정과 자기들의 신분으로 누구보다 우리는 평화롭다, 안정하다 라고 자부하고 살던 그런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바라보시는 주님의 시각은 달랐어요. 예수님은 우셨어요. 왜 우십니까? 그들의 내면을 정확히 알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주님은 예루살렘 이 도시의 백성들이 그들의 숨겨진 위선 다 알고 계셨어요. 그들이 자랑하는 종교적인, 지적인, 경제적인, 외적인 화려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마음에는 진정한 평화가 없었습니다. 갈등하고 미워하고 서로 정죄하고 분쟁에 허덕이는 그들의 실상, 그들의 가식을 정확히 알고 계셨어요. 진정한 평화는 결코 땅의 것으로 주어진, 주어지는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땅의 것을 더 많이 소유해야 평화와 안정이 있다고 믿고 땅의 것에 무섭게 집착하는 그들의 영적 무지와 어두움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주님은 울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사십이 절 보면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진정한 평화가 숨겨져 있다. 평화에 관한 일이 그들의 눈에 숨겨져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평화의 진정한 진정한 평화의 왕으로 평화의 구원자로 오셨지만 진정한 평화의 눈이 가려져 있으니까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 예수님을 거절합니다. 진정한 메시아 구원자의 구원, 구원의 이 목적이 무엇이고 무엇이 내가 구원받아야 되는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하여 무지하고 예수님을 거절하고 부인하다가 결국 무서운 심판을 자초합니다. 그들의 실상, 그들의 무지 때문에 주님이 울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 앞에 우리는 자신을 성찰해 봐야 합니다. 내가 누리고 있는 경제적 여유와 이 시대의 문화적 혜택, 이것이 나에게 진정한 평화를 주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맺고 있는 여러 가지 인간관계, 그들이 진정한 평화를 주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 우리의 사역, 이것이 진짜 나에게 구원의 감격과 확신을 주고 있는가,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전지전능한 눈으로 나의 내면을 성찰, 진단하신다면 예수님은 나를 보고 기뻐하실까? 아니면 눈물을 흘리실까? 진단해 봐야 됩니다. 둘째, 예수님은 예루살렘 백성들이 알지 못하는 예루살렘의 내일의 운명을 아셨기 때문에 흐느끼 우십니다.
여러분, 이 예수님이 우시던 그날이 유월절이 이제 며칠 남지 않았어요. 예루살렘 도시는 유월절을 지키려고 사람들이 몰려들어 인파로 도시가 그냥 넘쳐나고 분주하게 시끌거렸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눈물 흘리던 그날부터 정확히 삼십칠 년 후에 예루살렘 성은 도시 전체가 초토화되고 도시 전체에 피냄새가 진동하는 그런 비극을 맞이합니다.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 장군 티토가 십오만 명의 로마 군대로 예루살렘 성을 공격합니다. 그때 유대인들이 그토록 자랑스러워하던 성전은 그야말로 예수님 예언대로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고 전부 무너졌고 사람들이 들끓던 도시는 피로 적셔지고 말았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눈물 흘리던 그날, 예루살렘 입성하던 그날, 예루살렘 사람들은 불과 삼십칠 년 후에 닥쳐질 비극을 꿈에도 생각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그날의 비참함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날 여전히 분주하게 웃고 떠들고 그렇게 살고 있었어요. 그러나 심판의 그날, 결산의 그날은 오고야 맙니다. 주께서 말씀하기를 마지막 주님께서 종말의 심판을 집행하실 때 사람들은 그날까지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리라고 말씀했어요. 그러나 그 미래를, 삼십칠 년 후의 미래를 정확히 아시는 주님이 또 삼십칠 년 후에 예루살렘의 미래뿐 아니라 그들의 영원한 미래를 아시는 주님이 그토록 그토록 말씀으로 권고했지만 오늘이란 현실을 살기에 바빠서 그날을 준비하지 못하다가 마침내 비참하고 부끄러운 종말을 맞이하고 말았습니다. 그들의 마지막, 그들이 모르는 미래를 정확히 아시는 예수님께서 통곡의 눈물을 흘리고 계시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이 주님의 눈물 앞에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며 살아야 될까요? 제가 그 주님의 애타는 마음을 백 퍼센트 헤아릴 수는 없지만 오늘 본문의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여러분과 꼭 나누고 싶은 것이 자, 저에게 있습니다. 첫째는 여러분 자신을 위하여 울어야 합니다. 그 옛날 예루살렘 성을 그들의 백성들의 내면을 정확히 아시는 주님은 오늘 나의 심령 깊은 곳, 나의 실상, 나의 실태 너무나 정확히 압니다. 나의 정직한 내면과 나의 영적인 실상을 정확히 아시는 주님이 나를 보신다면 어떤 심령일까를 생각하면서 여러분 자신을 진단하고 울어야 돼요. 내가 예수를 믿고 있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예수님보다 여전히 세상에서 평안과 행복을 찾으려고 하는 나, 여전히 세상의 어떤 물질에, 세상의 번영에 행복이 있고 평안이 있다고 믿고 있는 나를 주님은 정확히 알고 계십니다.
우리에게는 자신의 영적 상태에 대한 정직한 성찰이 그리고 정직한 눈물이 회복되어야 합니다. 주께서 말씀하기를 애통하면 복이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둘째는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울어야 됩니다. 자기를 그토록 거절하고 배척했던 유대인들이었지만 예수님은 여전히 유대인들을 사랑하셨고, 그리고 예수님의 육적인 그 인성을 가지신 예수님의 조국이었던 예루살렘을, 이스라엘을 예수님은 너무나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우시는 거예요. 그들의 완악함으로 그 유대인과 예루살렘과 이스라엘에 닥칠 미래가 너무 가슴 아프셨어요. 예루살렘을 가슴에 안고 우셨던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가져야 됩니다. 성경에 보면 느헤미야도 또 바울도 자기 동족을 너무 사랑했어요. 모세도 동족을 끌어안고 울었어요. 차라리 내 이름이 생명록에서 지워진다 할지라도 이 민족을 살려달라고 울었어요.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마음이어야 합니다. 여러분, 조국 대한민국, 뭐 우리 이런 뭐, 뭐 세계 몇 대국에 들었다라고 얘기하지만 과연 영적으로 그럴까요? 우리 조국 대한민국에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문화가 극성을 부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조롱하듯 동성애가 인권으로 보호받고 있고, 또 차별금지법을 통하여 이런 것이 법적으로 이제 양성화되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조국 대한민국은 이념으로 좌우로 갈라져서 극심하게 대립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두려운 것이 뭔지 아십니까? 어느덧 이 신앙도 이념의 색깔을 자꾸 입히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보다 주님보다 이념이 앞서는, 이념 앞에 신앙도 무너지는 이 무서운 영적 혼돈과 타락에 빠져 있어요. 우리는 이러한 조국의 실상을 바라보며 이 민족을 위하여 울어야 합니다. 셋째, 조국 교회를 위하여 울어야 돼요. 오늘 예수님이 사십사 절 너희들이 그토록 아끼는 성전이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고 파괴될 것을 아시고 우셨어요. 이스라엘의 성전이 우리 교회와 같다고 할 수 없지만 영적인 어떤 그 어머니 역할을 하는다는 의미에서 교회, 유대인들의 중시하던 성전이 오늘 우리 교회와 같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한국 교회가 어떻게 변할지 두렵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세상은 우리 기독교를 개독교라고 조롱하여도 우리는 교회를 사랑해야 돼요. 조국 교회, 조국 교회를 비난하기보다는 조국 교회 썩었어라고 비난하기보다는 조국 교회를 위하여 중보하며 눈물을 흘려야 됩니다. 조국 교회를 위하여 통곡하는 사람이 있는 한 하나님은 대한민국 교회에서 하나님의 촛대와 하나님의 눈이 머물러 계심을 믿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부정적으로 봐요. 선교를 하는 선교사들이나 선교를 이반하는 선교 그 어떤 지도부에서도 하나님의 선교 촛대가 한국에서 떠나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끝까지 조국 교회를 붙들고 울어, 울어야 합니다. 바로 그 사람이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돼요.
넷째, 특별히 우리 자녀를 위하여 울어야 합니다. 자, 사십사 절 보면 그날에 대적들이 쳐들어와서 너의 자식들을 땅에 메어치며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팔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로 올라가시다가 자기를 따라오며 슬피 우는 여인들을 돌아보시고 말씀합니다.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해 울지 마라. 너 자신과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고 말씀하세요. 우리 자녀들이 살아가는 세상의 문화가 너무나 파괴적이고 음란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살아간 시대에 이 사회에 통용되는 가치관이 너무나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탄적 가치관이에요. 육적 가치관이에요. 우리 자녀들에게 너무나 익숙한 인터넷, 너무나 거칠고 너무나 음란합니다. 동성애, 마약, 음란 사이트 극성을 부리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우리 자녀들의 영적 상태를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닥쳐올 미래가 너무나 두렵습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기가 너무나 어려운 시대죠. 우리 자녀의 영혼, 그들의 구원, 그들의 신앙, 그들의 미래를 위하여 정말 울어야 돼요. 대학 좀 뭐 대학 뭐 잘 가고 못 가고 그게 문제가 아닙니다. 어떤 직업을 갖느냐 이게 문제가 아니에요. 그들의 영적인 상태, 영혼을 위하여 울어야 돼요. 눈물 없이는 자녀를 살릴 수 없습니다. 주님이 말씀하기를 울며 울며 씨를 뿌리면 반드시 정녕 기쁨으로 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 약속하셨어요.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그 옛날 예루살렘과 그 백성을 위하여 우셨던 주님의 심정, 이걸 가슴 깊이 새기셔야 돼요. 저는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과 사십사 절 말씀을 볼 때마다 가슴이 아파옵니다. 이제 내가 울어야 됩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울고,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울고, 조국 교회를 위하여 울고, 특별히 내 자녀를 위하여 울어야 됩니다. 눈물의 기도가 나를 살리고 내 가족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민족을 살리는 생명의 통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주께서 말씀하기를 우는 자, 애통하는 자는 하늘의 위로를 받을 것이라 말씀하셨고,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 육 절 말씀처럼 울며 씨를 뿌리면 정녕 기쁨으로 돈을 가지고 돌아오리라고 약속해 주셨어요. 그 옛날 예루살렘 성을 보시고 우셨던 이 주님의 눈물을 이제는 내가 감당하여 눈물로 내 주변을 살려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오백십오 장을 찬양하겠습니다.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지러운 세상 중에 곳곳마다 상한 영의 탄식 소리 들려온다. 빛을 잃은 많은 사람 길을 잃고 헤매이며 탕자처럼 기진하니 믿는 자여 어이할고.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두워진 세상 중에 외치는 자 많건만은 생명수는 말랐어라. 죄를 대속하신 주님 선한 일꾼 찾으시나 대답하리 어디 있나. 믿는 자여 어이할고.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살아계신 주 하나님 약한 자를 부르시어 하늘 뜻을 전하셨다. 생명수는 홀로 예수 처음이요 나중이라. 주님 너를 부르신다. 믿는 자여 어이할고. 눈을 들어 하늘 보라. 다시 사신 그리스도 만백성을 사랑하사 오래 참고 기다리네. 인내하신 우리의 구주 의의 심판하시는 날 곧 가까이 임하는데 믿는 자여 어이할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루살렘 성을 보시고 우시던 주님의 눈물, 주님의 마음, 백분의 일이라도 헤아려서 하나님, 오늘 내가 이제는 내가 나를 위해 울고 하나님 이 민족을 붙들고 울고 또 사랑하는 조국 교회와 우리 교회 그리고 사랑하는 내 가족, 내 자녀를 위해 우는 저들의 눈물이 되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형식적인 눈물이 아니라 가슴에서 통곡하셨던 주님의 통곡이 우리의 기도가 되게 도와주셔서 하나님, 부족하지만 이 눈물을 통하여 내 눈물이 내 사랑하는 가족을, 가족의 심령을 적시고 남편의 심령, 아내의 심령을 적시고 자녀의 심령을 적시고 부모의 심령을 적시고 교회를 적시고 민족을 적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 생명의 통로로 쓰임받는 저희들의 눈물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예수님의 눈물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여러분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또 우리 나와 가족과 또 교회와 특별히 조국 대한민국 교회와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 각자의 개인 기도로 예배를 마무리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의 마음, 주님의 마음을 얼마나 헤아릴 수 있을까요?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 영이 둔하고 어두워서 잘 보지 못하고 깨닫지 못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해 주시고 깨닫게 해 주십시오. 주님의 은혜가 마르지 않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십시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누가 뭐래도 저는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의 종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자녀로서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리기 원합니다. 주님의 종으로서 내 주인 되신 주님의 마음, 주님의 눈물 깨닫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앞에 부족하지만 내 심령과 내게 주신 사명과 내 사랑하는 가족과 교회와 민족을 위하여, 열방을 위하여 아버지 앞에 눈물로 기도할 때 하나님, 그 눈물 한 방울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주의 병에 담겨지며 주님의 은총을, 주님의 긍휼을 입는 눈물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말씀해 주십시오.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이루어 주옵소서. 울며 울면 씨를 뿌리면 기쁨으로 나를 거두 약속의 말씀 아버지 이루어 주시고 애통하는 너희여 복이다 하신 말씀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말씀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당신의 육신이 어려워서 내 육신의 삶이 어려워서 흐르는 눈물이 아니라 내 영혼 깊은 곳에서 나의 영혼과 내 가족의 영혼과 이 민족과 교회를 위하여 그들의 영적인 실상을 보고 영적인 실태를 보고 아버지의 마음과 주님의 심령으로 주여 이 시간 우리 심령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내 심령에 떨어지는 은혜를 허락해 주십시오. 어두워지지 못하는 우리의 눈을 파여 날 사랑하는 자들의 영적 상태를 정확하게 실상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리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현재 실상과 미래를 보면서 주여 어찌 우리가 울지 않을 수가 있으며, 어찌 우리가 통곡하지 아니할 수가 있으며, 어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버지 가볍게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주여 도와주십시오. 아버지 도와주십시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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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은 내가 아니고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아버지가 내가 아니고 일을 없으면 성령 하나님의 감동이 없으니 불가함을 고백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살려주옵소서. 나를 살려주시고 내 가족을 살려주시고 내 자녀를 살려주시고 교회를 살려주시고 이 민족을 살려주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아버지와 내가 줄 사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은혜 외에는 소망이 없음을 소망키 고백합니다. 주여 살려주시고 은혜 베풀어 하나님의 은총의 역사가, 생명의 역사가 다시 한번 우리 가운데 뜨겁게 뜨겁게 살아 역사 은혜로 체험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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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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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기도를 도와주옵소서. 우리 심령에 통곡의 부어주시고 우리 심령의 아버지의 심령으로 주님의 심령으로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우리 깊은 영으로 기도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도와주시옵소서.